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박문각 공무원 회계학 강의를 맡고 있는 신은미 세무사라고 합니다. 저희 그 지난번에 치러진 우리 국가직 그 구급 관련해가지고요, 관세직 회계원리 해설을 좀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. 사실 회계원리는 저희가 국가직 구급 회계학이랑 열네 문제가 동일하죠. 그래서 다른 문제만 조금 설명을 더 드릴 거니까 혹시 추가적인 내용에 대한 해설이 필요하시면 구급 회계학 강의를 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우리 회계원리는 뭐, 어, 한마디로 이제 정보회계랑 그 다음에 원가관리 회계가 출제가 안 되니까요. 그 문항수만큼만 다른 문제로 대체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같은 문제가 지금 일 번, 이 번, 삼 번은 모두 국가직 구급 문제랑 동일합니다. 그래서 문제는 다르지 않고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은 이렇게 제가 해설 잘 적어놨으니까 읽어보시면 아마 크게 어렵지 않았을 겁니다. 다른 문제는 요 사 번입니다. 요 사 번 문제도 기말 수정 분개라고 해가지고요. 요건 아마 제 수업 들으신 분은 아실 건데 뭐부터 풀어봐야 된다고 했는지. 그래서 여전히 또 거기가 답이었어요. 바로 당기순이익이 정답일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? 그래서 이 문제도 그 기조를 벗어나지 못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상황을 좀 볼게요. 자, 소모품을 소모품 B로 처리했다. 어려울 거 없어요. 그쵸? 다 비용 처리했는데 기말에 갔을 때 이십만 원이 남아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회계 처리상으로는 소모품을 이십만 원 이렇게 자산 처리하고 대변에 소모품 B 이렇게 줄이면 되죠. 대변 쪽에 나오면 당기순이익에는 수익 비용이 플러스 효과를 준다라고 했어요. 그리고 미수이자 요거밖에 없네요. 자, 미수이자. 뭐 수익은 발생했는데 돈만 못 받은 거니까 이번 연도의 수익으로 인식을 해야죠. 이자 수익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쪽에 또 대변의 수익 비용 나오는 거 보죠. 그러면 역시나 당기순이익은 백만 원 증가인데 또 팔십 증가라고 잘못 써놨어요. 그쵸? 그래서 이쯤 되면 문제를 풀라고 <laughs> 내는 건지 매번 정답을 여기를 줄 거면 학생들이 풀까 싶긴 한데 <laughs> 다행이죠, 우리한테는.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. 나머지는 모두 맞는 거니까요. 혹시나 점검이 필요하시면 일 번, 이 번, 삼 번에 대한 해설도 한번 봐주시길 바래요. 자, 이 문제가 좀 달랐고요. 밑에 오 번 문제도 저희가 국가직 구급과 좀 다른 문제였습니다. 자, 오 번 문제도 우리가 자본 변화라고 해서 많이 연습했던 그런 변화의 원인을 따라가는 겁니다. 자산 부채를 보시면 자본을 알 수 있죠. 자산이 삼만 원, 부채가 만 오천 원이면 자본은 만 오천 원이고요. 기말은 이만 원이 됐죠. 음, 숫자도 이렇게 좀 뭐 어렵지 않게 출제를 했고요. 만 오천 원이 이만 원 된 원인이 있겠죠. 보니까 주식 배당은 자본 총계 불변, 음, 자연스럽게 나오죠. 음. 근데 현금 배당은 안 했고요. 당기순이익이 오천 원이래요. 어? 끝났는데요. 당기순이익 오천 원이면 기타 포괄손익은 없어야 되는데요. 뭐가 더 붙으면 대차의 그 기초와 기말에 자본 변화가 안 나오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이 문제는 약간의 허를 찌른 거라고 해야 되나요? 오천, 오천 원으로 모든 변화가 해석이 됐기 때문에 올해 기타 포괄손익은 없다라고 해서 영으로 선택했어야 됩니다. 약간의 혹시나 또 혼동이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, 어, 정확한 원인이 요거 하나밖에는 없었습니다. 자, 정답은 일 번. 자, 그 다음에 뭐 그, 그 육 번, 칠 번, 그리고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그리고 십이 번.
그리고 몇 번까지가 똑같냐면요. 십오 번까지는 모두 같아요. 그러면 십육 번부터 해서 다른 문제만 한번 또 참고하겠습니다. 자, 십육 번으로 올게요. 자, 십육 번 문제도 우리가 건설계약으로 관련된 문제인데 요거는 약간의 여러분들 그 노림수가 좀 있는 문제예요. 제가 요거는 강조했던 건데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이 연습 많이 하시는 거는 주로 공사, 이익을 많이 공부하실 겁니다. 수익에서 비용을 빼면 이익이 나와요. 이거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에요? 당연한 건데 여러분들은 질문 안 봐요. 질문은 안 보고 에이 무조건 맨날 시험 문제가 공사 이익 물어보는 거였으니까 나는 질문도 안 읽고 바로 일로 갈래. 그러신 분들한테 한 번씩 공무원 시험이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<laughs> 때린다고 했잖아요. 이거 물어보는 게 아니고 요거 물어봤다고요. 수익 물어봤다. 그래서 이 문제는 질문 제대로 안 읽은 거는 또 제가 또 <laughs> 약간 여러분들에게도 매몰차게 얘기 드리는 건데 나 그건 구제를 못 해줘요. 자, 수익은 그냥 계약 금액의 진행률 곱한 겁니다. 그래서 이 문제는 제가 혹시 이익을 선택하지 않았을까 약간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이 문제는 그냥 백억에 진행률만 곱하시면 되는 문제예요. 그래서 수익 자체를 물어본 겁니다. 어, 공사 원가는 팔십억 예상하고 그중에 사십억을 이번에 썼으면 진행률이 오십 퍼센트라고 딱 나옵니다. 그래서 정답은 오십억으로 끝내야 되는 거예요. 여기서 비용을 또 뺐다면 질문에 대한 그 의도를 제대로 캐치하지 못한 거다라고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혹시나 또 함정에 걸리지 않았을까라는 걱정은 있는데 계산 과정이 그리 복잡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자, 그럼 십칠 번도 가봅시다. 요것도 이제 회수기간 또는 회전기간과 관련된 문제고 저희가 요 문제도 또 함정이 있어요. 아, 자꾸 함정이 있다라고 하는데 근데 생각보다는 잘 이해하시는 것 같긴 한데 걱정은 좀 된다. 자, 뭔 얘기냐면 이 문제가 기말재고를 물어봤어요. 기말재고요. 근데 기초재고는 없대요. 어, 좋아요. 뭐 없는 거는 없는 거 다행이죠. 그쵸? 재고의 평균 처리기간, 뭐 평균 회수기간, 뭐, 어, 회수기간 얘기했던 요 육십 일은요. 삼백육십 일과 육십 일을 나눠보면 저희는 회전율을 알 수 있죠. 재고 회전율. 재고 회전율은 오 회다. 아, 육 회다. 음, 그죠? 육 회. 음, 그래서 육 회라고 나왔어요. 그러면 육 회는 어떻게 구성되느냐? 밑에가 평균 재고입니다. 위에는 매출원가. 그러면 여기가 육 회가 되려면 평균 재고가 얼마에 되느냐? 오십만 원이다 라고 하는 건 나왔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와, 오십만 원이다. 정답 일 번 선택하시면 저를 또 다시 봐야 돼요. 왜 그러냐? 평균이 오십이에요. 평균. 그러면 기초는 영이고 기말은 얼마인지 모르겠다만 요걸 이로 나눈 게 오십이란 얘기예요. 그럼 얼, 얼마예요? 기말 재고는? 오십이 아니죠? 백만 원이죠. 그래서 요런 거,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십육, 십칠 번이 문제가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잔실수 그런 거 잘 봐주셔야 되는 그런 문제 타입 같습니다. 그래서 십칠 번은 삼 번이 정답입니다. 음, 자, 그럼 십팔 번으로 가죠.
요것도 은행 계정 조정표라고 저희가 은행 계정 조정표 만드는 이유 얘기 드렸죠. 기업이랑 은행이 잔액이 안 맞는데요. 그러면 회사가 조정할 것도 있고 은행이 조정할 것도 있는데 은행 측 조정 사항만 물어봤어요. 조정을 하라는 것도 아니고 기발행 미인출수표 외에는 다 회사 조정 사항이죠. 그래서 일 번만 회사가 아닌 은행에서 조정할 사항이고 이, 삼, 사는 모두 회사가 더하거나 빼거나 해야 될 사유다. 음. 자, 그 다음에 십구 번 가봅시다. 자, 십구 번도요. 요거는 표시기준서에 관한 말문제인데 우리 자산과 부채 수익 비용은 상계 안 하는 게 원칙이다라고 했으니까 일 번은 no problem이에요. 그리고 삼 번 봅시다. 제가 종업원 관련한 거나 매입 채무 요런 건 정상 영업주기 내에 사용되는 거니까 십이 개월 초과해도 유동으로 간다. 맞죠? 그리고 사 번 현금 흐름표 빼고는 발생기준 회계 쓴다라고 했으니까 일, 삼, 사는 모두 맞아요. 그럼 이 번은 뭐가 틀렸을까요? 우리 영업손익은요. 영업의 특수성을 고려할 필요가 있는 경우나 성격별로 분류하는 경우를 빼고는 영업수익에서 영업비용 빼는 건 금융기관이나 그래요. 저희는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랑 판관비까지 빼서 영업손익을 창출한다, 계산한다라고 했죠. 그래서 정답은 이 번밖에 안 된다. 그래서 오히려 뒷얘기는 일반적인 기관에서 보여주는 그런 형태는 아닙니다. 영업수익에서 영업비용 차감하는 건 일부 특수한 금융기관에 한해서 이렇게 표시한다라고 아시면 됩니다. 답은 이 번이었고요. 마지막으로 우리 이십 번 문제도 보겠습니다. 이런 거 은근히 또 이제 우리 관세직 직렬 같은 경우는 회계 원리다 보니까 결산분개 이런 거 위주로 좀 잘 물어볼 때가 있어요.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재고에 관한 얘기인데 결국에는 상기업이 어떻게 장부를 기록해 나가느냐에 관한 그런 이해적인 문제예요. 자, 뭐 감모 이런 거 하나도 없으니까는 그냥 결산 과정이 어떤지 한번 복귀해 보자 이겁니다. 자, 일 번, 삼 번 먼저 보시면 돼요. 자, 상품을 계속 기록한다는 얘기는 팔 때마다 계속 매출원가 기록한다는 얘기죠. 그러면 굳이 우리가 실사를 안 해봐도 지금 요만큼 상품이 있겠구나라는 걸 파악 가능한 방법이죠. 그리고 기말 수정 분개는 필요 없다. 왜 그러냐면 계속적으로 매출원가를 기록해 놨기 때문에 굳이 결산을 다시 수행할 필요까지는 없다. 그러면 일, 삼 번은 문제가 없거든요. 그러면 이 번, 사 번에 이 번 선지 헷갈리면 안 돼요. 이게 수정 전이에요. 우리가 결산은 수정 후 시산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거니까 수정 전은 아직 결산 전이에요. 그렇다는 얘기는 여전히 수정 전에는 기초 재고랑 단기 매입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요게 수정 후, 즉 결산 때 바뀌죠. 뭘로 바뀌어요? 매출원가랑 기말재고로. 그래서 요거는 결산이 필요하다라는 당위성을 물어보는 겁니다. 이 번은 맞아요. 근데 사 번은 틀렸죠. 우리가 실사법을 적용 시에는 요 매입 계정을 취득실단 차변 쪽에 쓰는 거 맞습니다. 차변의 매입이라고 쓰니까. 근데 재고 판매 시 대변을 기록한다. 이런 얘기 한 적 없는데요. 언제 우리가 대변으로 바꿔요?
결산할 때. 그래서 결산 시 대변으로 우리가 기록의 위치를 바꾸는 거지, 이렇게 팔 때마다 기록할 거였으면 계속 기록법이죠. 정답은 사 번이다. 그래서 이렇게 말이 조금 헷갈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 번과 사 번 선지는 결산의 유무를 한번 확인해 보자, 이런 취지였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희가 다른 문제만 좀 짧게 설명을 드렸거든요. 나머지 문제에 대한 건 제가 해설을 잘 기재하긴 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회계학 강의를 좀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. 어, 문제를 통해 알 수 있는 거는 역시나 회계 원리는 이런 결산 과정에 대한 질문을 조금 더 꼼꼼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, 관세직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뒷부분 있죠. 뭐 많이 어려운 부분들도 욕심내시는 경우도 있겠지만 주로 초반부라고 해요. 어, 회계의 기초. 그리고 뭐 결산, 그리고 상기업 결산. 지금 보시다시피 그쪽에서 문제가 거의 한 네다섯 문제 다 출제가 됐거든요. 그래서 가장 초두에 배우는 그런 기본적인 얘기를 충분히 학습하려는 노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 관세직 회계 원리 해설 강의 마감하고요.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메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